제가 수능 본 지가 20년이 훨씬 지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저 어떤 문제 풀었는지 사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킬러 문항이라고 요새 표현을 하잖아요. 저 때는 <laughs> 사실 지금 기억나는 제일 어려웠던 문제가 언어 영역에서 그 맞춤법 관련된 문제가 나왔었는데, 그 찌개의 개자가 어인지 아인지가 사실 좀 제일 많이 헷갈려서 힘들었던 기억은 좀 있어요. 대통령실에서 지금 수능 킬러 문항을 이제 삭제를 해라라고 이제 지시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바로 즉각적인 이제 이행이 안 되니까 지금 그 평가위원장님을 지금 사퇴시켰다라는 게 지금 사실 뉴스의 메인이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이제 문제죠. 예를 들어서 뭐 축구 대표님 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뭐 전쟁 중에는 장수 바꾸지 않는다고. 그 수능 평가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모의고사를 두 번을 치르고 지금 수능으로 지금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한 학년도 1년 전체를 평가원에서 꾸준하게 어떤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그의 출제 방향을 가지고 이렇게 연관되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깜빡이도 없이 대통령실에서 훅 들어와 가지고 뭐 출제 방향을 이렇게 바꿔라 얘기해서 당연히 그러니까 평가위원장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반응이 안 나오니까 이거를 이제 경질시켜 버리는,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쉬운 수능이 더 저한테 맞았어요. 불타입이냐 물타입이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물타입. 예. 실제로 사주에도 물이 많다고 합니다. 수험생들 입장에서 좀 걱정이 되실 건데요. 그냥 좀 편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능은 올해 쉬워진다는 지금 그 방향으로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가 덜 출제가 된다. 그러니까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이게 누구한테 유리한 지금 논쟁이 돼버렸냐. 결국에는 사교육 학원가에서 유리하게 돼버렸어요. 이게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그러는데요. 출제 방향이 급격하게 바뀐다, 새로운 뭔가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학부모나 수험생들은 불안해지잖아요. 그러면 누굴 찾아갈까요? 담임 선생님은 안 찾아가요. 학원에 있는 뭔가 바꿔진 출제 경향에 대해서 뭔가 한 30분이라도 설명을 하겠다라는 그런 행사가 이제 생기기만 하면은 학부모들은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대치동 학원가나 이런 쪽에서는 뭐 특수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곧 그런 행사하고 설명회가 있을 거라고 제가 감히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뭐 이거 관련해 가지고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통령실에서 그냥 중간에 이렇게 깜빡이도 없이 훅 들어오지 마시고 차라리 그 얘기를 할 거였으면 올해 수능 끝나고 그 내년도 그 신학기가 시작되기 전 그 사이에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얘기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혼란은 누구만 피곤하게 합니까? 대통령이 아니라 수험생만 피곤하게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험생들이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냐. 시험은 쉬워진다 그랬으니까 좀 마음 편하게 대비를 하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5달 정도 지금 남았나요? 지금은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실 때고, 남아있는 기간에 대한 노하우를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그 막판에 몰아치기 공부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최소한 수능 100일 전까지는 지금 페이스대로 유지를 하시고, 수능 100일 남은 시점부터 수험일까지는 지금 그 컨디션 조절과 페이스 조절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어떤 식으로 해드리면 좋냐. 그 수험일로부터 한 달 전부터 피치를 올릴 생각을 전혀 하지 마시고, 그 D-30일까지 어느 정도의 그 진도적인 공부는 거기서 마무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수험 D-60일에서 D-30일 이 한 달 동안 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가지고 부족한 걸 좀 메꾸고, D-30일부터서는 컨디션 조절을 좀 하시면서 수험일 대비를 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를 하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아요. 그동안 수능에 대해서 어려웠던 수능도 있었고 쉬웠던 수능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비문학 뭐 논란이 좀 나오니까 문학적 뭐 교과서를 강화를 하자, 뭐 교과서 위주로 출제가 된 데가 있었고, EBS 교재에서 집중적으로 출제가 되던 시즌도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왜 이렇게 갈지자로 여러 가지 컨셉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은 몇 가지 그 기준점이 있죠. 수능은 공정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어렵게 출제되거나 교과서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학교 이외에 사교육이 강하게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억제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공정성, 그 다음에 공교육 강화, 요 양대 축이 좀 존재를 하는 수능 컨셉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교육의 그 목표라고 하는 게 지금 사회로 나왔을 때 사회에서 써먹을 수 있고 뭔가 본인들이 본인들 진로를 스스로 선택해서 거기에 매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유도제 역할을 좀 해야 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사고력을 좀 측정을 할 수 있는 문제들도 포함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 부분들이 학생들한테 뭔가 예측 가능하게 전달이 돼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신문이라든지 뭐 잡지라든지 어떤 정도 매체까지 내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되면은 언어 영역이나 수능에 대해서 좀 뭔가 마스터가 되는 건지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교과서냐 아니냐 이렇게만 따져버린다고 하면은 수험생들은 사실 그게 더 혼란스러운 정책 방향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 좀 목표를 좀 뚜렷하게 오픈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간지면 일간지, 아니면 뭐 전문서적이면 전문서적, 아니면 대학교에서 뭐 개론 정도 수준을 고등학교 그 3학년을 마친 수능 수험생들이 언어 영역을 풀면서 그 일정 부분이 되면은 개론서 정도는 즉각적으로 좀 이해할 수 있는 단계에 머무를 수 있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납득이 되고 이해할 수 있는 뭔가 좀 목표를 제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